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 아멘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기쁘다.
새와 같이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모든 마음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한번 더 해요?
네.
좋아요. 내가 매일
몇 장, 몇 장?
아, 191장입니다. 우리 사모님 반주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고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하미요. 내가 주의 정복을 잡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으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아멘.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하시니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다시 한번 더 하시고 주님 세 번 부르고 우리 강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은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후렴입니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후렴입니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후렴입니다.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님 세 번 부르십니다. 주여! 성령이여 이 시간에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이 시간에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이 시간에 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 2시에 전할 우리 정진희 목사님과 전도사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셨기만 주님이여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아버지 말씀을 증거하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능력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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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충만, 충만, 충만,
충만하게 주여 충만하게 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성령 충만, 충만 말씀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만을 주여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아버지 예수 모든 심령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모든 심령에서 다 물리쳐 주시고 주님의 역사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옷을 벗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저도 여러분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아멘.
부흥이 하는 것 같아요. 부흥이.
아멘.
<laughs> 아니, 여기 지난 주간에 항공단 그 월드스타 부흥사의 중에 부흥사 월드스타 피종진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했고요. 그리고 이제 37개 대학교 거기 이제 대학교 총장들의 모임 총장연합회 회장 정창덕 총장님이 특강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교육 총재님으로 모시기로 했어요. 근데 우리 김춘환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은 저희가 벌써 몇 년 전에 특임 총재로 이미 월기총회 월드기독교 총연합회 그 단체의 특임 총재로 모셨어요. 근데 정창덕 총장님 쓰지 마신 것은 우리 월기총의 교육총재가 되고 특강을 하고 이런 막 영상이 막 나갔잖아요. 예? 물론 하나님 다 하셨지만 하여튼 월기총에 와서 말씀을 전하거나 뭐 하면은 막 하나님 막 띄우더라고요. 한 11년 동안 우리가 그것을 많이 체험을 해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 그 로고스 법무법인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를 했는데 그분이 바로 며칠 후에 법무장관이 막 하마평 오르고 결국 법무장관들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월기총은 그야말로 그 정관 목적이 한민족 성시 통일을 복음화, 중요한 것은 성경을 중심한 언론 문화 예술을 통한 한민족 성시 통일 복음화 월드 선교 인재를 양성하는데 그 정관 목적에 정치 안정과 경제 부흥. 그런데 우리 김 목사님이 그 전도를 목적으로 한다. 그런 모든 게 다 전도를 목적으로 한다.
아멘.
그런 우리 정관의 목적이 있습니다.
아멘.
그 목적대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 월기총이 가는 곳마다, 가는 교회마다, 기도마다 다 막 부흥발전되고 교회마다 부흥발전 놀라운 역사가 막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아직은 뭐 그 서울신학교회에 우리가 크게 부흥을 일으키지 못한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서울신학교회에 이제 피종진 목사님, 서울법대 출신 정두철 목사님, 이런 그 우리 김춘환 목사님께서도 그제 잠깐 그런 뜻으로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유명한 훌륭한 분들이 서울신학교에 많이 이제 오신다, 이제 이런 뜻으로 우리 김춘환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이제 몇 년 전에 피종진 목사님을 서울신학교에 그 초청하도록 제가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서울신학교에 말씀을 전하셨고, 우리 존경하고 또 존경하는 우리 김춘환 우리 학장님께서는 11만 평 대지 위에 월드 국제적인 시설을 갖춘 그 평화의 동산에 김춘환 목사님 두 번 초청받았죠? 두 번. 김춘환 목사님 평화의 동산에 두 번 초청받았죠?
예배 시작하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저는 원래 말을 잘 듣습니다. 예, 예배 시작을 하도록.